자, 다시 한번 에코 머티리얼 이제 한번 볼게요. 이거 정리 한번 하시다. 자, BGF 그룹이 KNW 인수 배경은 뭐냐 하면 이게 이제 BGF가 편의점을 했다 아닙니까? 편의점을 하다가 저거 아들인데 이게 한 놈 두 놈인데 나눠주기 위해서 이따가 새로운 동작으로 KNW 인수했거든요. 그래서 KNW 인수한 이유가 KNW에는 첨단 필터와 디스플레이 소재, 뭐 반도 특수가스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반도체 특수가스가 플로린 코리아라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전략적으로 KNW 인수하면 거기에 따른 자회사를 또 플로린 코리아를 인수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플로린 코리아가 그 불소의 핵심 가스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납품을 어떻게 했었냐면 삼성전자하고 TSMC에 납품하고 있었거든요. 그러면 이 회사를 사면서 두 개의 회사를 확보를 했다 아닙니까? 근데 이 그 BGF 에코 머티리얼이 삼성 그 홍라희 여사 있잖아요. 이건희 회장 부인의 저거 오빠의 아들이거든요. 이게 이 사촌쯤 외사촌쯤 되니까 이건 삼성그룹에서 이제 지배하겠다는 소리고, 그다음에 이 기술이 이 플로린 이 핵심 기술 자체가 엄청 고순도가 까다롭고 그다음에 진입장벽이 엄청 높습니다. 이것도 환경오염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쉽게 만들지 못하거든요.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다음에 무소불소 국산화를 위해서 이제 삼성에서 투자를 했다면 회사를 인수하고 그 회사 capa를 늘려가지고 한 1,500억 정도 인수했거든요. 아, 그 공장 capa를 증설했잖아요. 그게 내년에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게 보면 재무적 기대 효과도 있고, 그 다음에 산업적 기대 효과, 그 다음에 이거 일본에서 이제 독점했던 거를 이제 우리가 결국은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국가 전략 기업으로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기술 주권 회복도 되고 2차 전지 특수 산업에도 굉장히 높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BGF 에코 머티리얼은 계속 분석 한번 해보시다. 오늘 여기까지 끝.